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평소 기존 MX 버티컬 마우스 크기가 다소 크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만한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아시안핏 사이즈로 출시되어 한국인 체형에 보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57도 수직각도로 설계되어 손목 부담을 최소화시켜주는 2022년 새로운 로지텍 인체공학 버티컬 마우스인 LIFT 마우스입니다. 로지텍 LIFT 마우스는 국내 기준 2022년 4월 25일에 정식 출시하였고, 이번 모델은 기존 로지텍 버티컬 마우스였던 MX 버티컬 모델과는 다르게 graphite, rose pink, pale gray 색상 총 3가지 컬러를 지원하여 다양한 사용자층을 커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리뷰에 사용된 모델은 graphite 색상이죠. 과거 서양인 체형 기준으로 출시하였던 MX 버티컬 마우스 사이즈가 다소 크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꽤 많으셨을 텐데요. 이번 로지텍 LIFT 마우스는 폭 70, 깊이 108, 높이 71mm 사이즈로 동양인 체형을 고려한 아시안핏으로 출시되어 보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버티컬 마우스로 진화하였습니다. 인체공학 설계로 디자인된 로지텍 LIFT 마우스는 일반 마우스 디자인과 다르게 57도 수직각도로 제작되어 손목 부담을 최소화시켜주는 것이 키포인트이고, 버튼에 적용된 스위치와 스크롤 휠은 일반 마우스보다 클릭 소음이 약 90% 이상 감소된 거의 무소음에 가까운 조용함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로지텍 LIFT 마우스 휠은 스크롤 속도에 따라 정밀 모드와 고속 모드로 자동 전환되는 스마트한 오토 스크롤 방식을 지원하고 최대 4000 DPI 고정밀 센서를 탑재한 모델로 다양한 해상도에서 보다 높은 정확도를 보장합니다. 또한 스크롤 휠 아래에 있는 포인터 속도 변경 버튼을 통해 정밀한 두 포인터 속도 사이를 빠르게 전환할 수도 있죠. 마우스 바닥면에는 전원 on/off 스위치와 최대 3대의 디바이스를 미리 연결해두고 버튼 하나만으로 빠르게 전환하면서 사용 가능한 이지 스위치 버튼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바닥면 끝 커버를 열면 AA 배터리 장착부와 기존 수신기보다 보안성과 연결성을 더욱 높인 새로운 LogiBolt 수신기와 수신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보관 수납함까지 제공하죠. 따라서 마우스를 들고 외부로 이동해야 할 때 수신기를 분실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마우스에 장착되는 AA 배터리 하나로 최대 24개월의 놀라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여 배터리를 자주 교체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배터리 교체 비용에 대한 스트레스도 줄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전용 소프트웨어에 대한 안내입니다. LIFT 마우스 경우 G-Hub 소프트웨어가 아닌 옵션플러스 전용 소프트웨어를 활용해 주셔야 하는데요.
옵션플러스소프트웨어를 사용해 주시면 마우스에 장착되어 있는 다양한 키를 자유롭게 커스터마이징 가능하고 옵션플러스 소프트웨어와 호환 가능한 프로그램인 어도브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구글 크롬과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등 사전 설정 커스텀을 이용하여 더욱 빠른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특히 요즘과 같이 노트북, 데스크탑, 태블릿 등 다양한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는 시대에는 마우스 하나로 최대 3개의 장치와 페어링하고 손쉽게 기기를 전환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이지 스위치 기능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렇게 1번은 데스크탑을, 2번은 노트북을 미리 설정해두면 이지 스위치 버튼을 활용하여 다양한 스마트 기기를 자유롭게 넘나들면서 사용할 수 있죠. 추가로 LIFT 마우스는 특별한 기능 한 가지를 더 제공하는데요. 바로 플로우 기능입니다. 플로우 기능이란 한 대 이상의 PC를 하나의 마우스로 연결해서 마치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는 것처럼 PC를 넘나드는 기술을 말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사용 중인 PC와 노트북을 플로우 기능으로 연결해주면 번거롭게 수신기를 뺐다 꼽았다 안 하셔도 되고 이지 스위치 기능을 활용하지 않으셔도 이렇게 마치 하나의 PC를 사용하는 것처럼 마우스 커서를 자유롭게 넘나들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IFT 버티컬 마우스와 같이 사용하면 좋은 키보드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로지텍 인체공학 무선 키보드인 ErgoK860 모델인데요. K860 키보드 경우 가운데가 높은 아치형 디자인과 분리형 키프레임을 제공하고 편안한 쿠션 손목 받침대도 기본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키보드를 사용할 때보다 차원이 다른 편안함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LIFT 마우스와 동일하게 이지 스위치 기능을 제공해줘서 하나의 키보드로 여러 대의 노트북, 데스크탑, 스마트폰을 LIFT 마우스와 같이 전환하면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2022년 로지텍의 새로운 인체공학 버티컬 마우스인 LIFT 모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전에 MX 버티컬 마우스를 사용했을 당시 여성분들 또는 손이 작으신 남성분들이 사용하기에는 다소 사이즈가 크다는 느낌을 전달받았었는데 이번 LIFT 모델은 한국인들 체형에 아주 잘 맞는 아시안핏 사이즈로 출시되어 기존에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셨던 분들께서는 굉장히 개선된 모델로 느껴지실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